함께 교독한 말씀을 가지고 쓰임 받을 수 있어야 쓰임을 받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서로 은혜 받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경 선배라는 분을 아십니까? 안경 선배. 그분이 누구인지 궁금하십니까? 한국 국가대표 여자 컬링팀 주장인 김은정 선수가 안경 선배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동료 선수들과 함께 2018년 평창 올림픽에서 컬링의 불모지인 대한민국에 은메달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는 남다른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2014년 소치 올림픽 선발전에서 거듭 실수를 함으로 그녀의 팀이 올림픽에 출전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컬링을 포기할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은 컬링에 실력이 없고 자신같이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국제대회에 나가서 뛰어난 다른 선수들과 겨룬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동료 선수들의 격려와 코치들의 코칭을 힘입어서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컬링이 인생에서 중요하지만 김은정이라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 김은정이 멋져야 잘 된다. 이겨내자. 맞습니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올림픽 메달보다 중요하고 이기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더 멋지게 쓰임받을 수 있고 쓰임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에는 더욱더 사람이 중요합니다. 누구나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지만 아무나 하나님께 쓰임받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으나 아무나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만 하나님의 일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이스라엘의 영웅이었습니다. 그는 직접 하나님과 대면했고 직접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수많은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한 사람이라고 인정까지 받았습니다. 그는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민수기 27장과 신명기 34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9절 말씀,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호수아를 그의 후계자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의 후계자를 세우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의 후계자를 세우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는 그의 후계자를 세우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시대, 즉 가나안 정복 시대 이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기 멋대로 살았던 사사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의 후계자를 세우라고 말씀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마도 사사시대에는 모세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께 쓰임받기에 합당한 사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나 쓰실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나 쓰시지 않습니다. 쓰임받을 준비가 된 사람만 쓰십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사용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 번째로 성공이 아니라 충성을 위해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성공이 아니라 충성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을 하나님은 쓰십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입니다. 여기서 수종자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주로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는 모세의 몸종 심부름꾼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수아는 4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몸종으로 모세를 섬겼고 30년 동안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섬겼다가 110세에 하나님의 품으로 갔습니다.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는 젊었을 때부터 40년의 긴 세월 동안 모세를 섬겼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여호수아는 충성스러운 사람입니다. 모세가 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하자 그는 가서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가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 하자 그는 목숨을 걸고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했습니다. 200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려고 할 때, 그런 두려운 상황에서도 여호수아는 끝까지 모세 곁에서 모세를 섬겼어요. 모세를 배신하지 아니했습니다. 사실 새로운 지도자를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도자로서 가장 유력한 후보가 여호수아였습니다. 만일 여호수아가 기회주의자였다면, 만일 그가 성공을 위해서 살았다면 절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충성스러운 여호수아는 성공을 위해서 살지 않고 주어진 사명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잘 보면은요, 성경에는 성공이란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주로 충성, 신실, 성실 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성공으로 부르지 않았어요. 충성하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목적이 성공이라면 평생 선교지에서 선교사역 하다가 단 한 명도 하나님께로 인도하지 못한 선교사님들은 다 실패자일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성공이라면 동양의 미지의 땅인 조선 땅에 와서 열매를 제대로 거두지 못하고 죽었던 수많은 외국인 선교사들, 조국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양화진에 묻혀진 15개국 나라에서 온 417명의 외국인 선교사들의 삶은 다 헛된 삶일 것이고 그들은 다 하나같이 실패자일 것입니다. 세상은 성공을 원하나 하나님은 충성을 원하십니다. 충성은 절대로 싸구려가 아닙니다. 남다른 희생과 헌신을 요구합니다. 오랜 시간과 인내를 요구합니다. 충성은 욕심 있는 사람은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욕심을 부르면 충성이 아니라 반역을 합니다. 그러므로 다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으나 아무나 하나님께 쓰임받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처럼 충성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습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소인은 크고 특별한 것에만 충성하고 위인은 평범한 것에 충성하고 성자는 작고 보잘것없는 것에도 크게 충성한다. 저는 우리 남가주사랑의교회 성도님들이 가정과 일터에서, 교회와 이 세상에서 나에게 주어진 일이 작고 보잘것없어도 하나님 앞에서 충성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쓰시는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희생하는 사람, 손해볼 줄 아는 사람을 쓰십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심부름꾼이자 모세의 오른팔입니다. 세상 말을 빌리면 2인자, 세컨 맨입니다. 그는 이끄는 사람, 리더가 아니라 따르는 사람, 팔로우입니다. 성경에는 모세처럼 따르는 2인자가 자주 나옵니다. 엘리야를 섬겼던 엘리사, 애굽 왕을 섬겼던 요셉, 바벨론 왕을 섬겼던 다니엘, 사도 바울을 섬겼던 바나바, 예수님의 길을 예배했던 세례 요한, 하나같이 다 1인자를 위해서 끝까지 희생하고 섬겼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오케스트라에서 세컨 바이올린 연주자를 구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모두들 퍼스트 바이올린을 꿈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퍼스트 바이올린을 꿈꾸는 것은 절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케스트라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위해서는 세컨 바이올린 연주자가 필요합니다. 누군가는 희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실력이 부족해서 희생하는 것과 실력이 출중한데도 희생하는 것은 다릅니다. 내가 성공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과 성공한 후에도 희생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2인자였던 여호수아는 끝까지 충성했습니다. 그는 끝까지 희생했습니다. 그는 목숨을 걸고 아말렉과 싸웠어요. 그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반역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맞섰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그가 1인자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총사령관이 되었고 가나안 땅 정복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그는 성공한 후에도 끝까지 희생했습니다. 여호수아서 19장 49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의 1등 공신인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에 먼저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여호수아가 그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공적을 내세우지 않았어요. 자신의 공을 내세우고 사리사욕을 꾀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백성들을 위해서 양보했습니다. 희생했습니다. 손해볼 자리까지 내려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남들보다 더 희생하고 더 양보하고 더 손해보는 자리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더 희생하고 공동체를 위해서 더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몇 번은 희생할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희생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나에게만 희생을 강요한다면, 나에게만 계속해서 희생을 요구한다면 피해 의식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왜 하필 나만 희생해야 됩니까? 라며 짜증내고 속상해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호수아처럼 끝까지 성공한 후에도 끝까지 희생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희생하기 원한다면 내가 누구의 이름으로 희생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이름으로 희생하는가? 나의 이름으로 희생하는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희생만이 오랫동안 희생할 수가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또한 은혜를 아는 자만이 희생할 수가 있어요. 베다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었어요. 그 자리에 있었던 가룟 유다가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습니까? 라고 계산을 했습니다. 마리아와 가룟 유다의 차이는 은혜입니다. 마리아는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희생했고, 가룟 유다는 주님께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계산만 했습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만이 희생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남가주 사랑의 교회는 제자 훈련하는 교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회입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희생할 줄 모른다면 우리 제자 훈련 잘못 받은 거예요. 성경 공부 잘못한 것입니다. 희생 없이 제자 훈련 받았다면 자랑하지 마세요. 희생 없이 성경 공부했다면, 희생 없이 좀 기도한다면, 희생 없이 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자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손해볼 각오를 했다는 뜻이에요. 주님을 위해서 손해보지 않고 진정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손해를 보지 않은 사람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참된 믿음이란 하나님의 이름으로 손해볼 각오를 하는 사람이고, 참된 믿음이란 하나님의 이름으로 희생할 줄 아는 믿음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성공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충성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손해보는 자리까지 내려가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습니다. 이 여호수아를 보면은요, 장례가 4번 나옵니다.
여호수아 1장에는 모세의 죽음이 나옵니다. 모세는 평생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어요. 평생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죽었습니다. 여호수아 24장에 가면은 여호수아와 대제사장 엘리아살과 요셉의 장례식이 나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처럼 평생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어요. 여호수아는 이 땅을 차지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나안 땅 정복에 나섰어요. 가나안 땅을 차지한 후에 하나님만을 섬겨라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섬겼어요. 그는 죽는 순간까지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노라 말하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유언까지 남겼던 것입니다. 아버지 아론의 대를 이어서 대제사장이 된 엘리아살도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가나안 땅 정복에 나섰습니다. 여호수아 24장에 가면 요셉의 장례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가나안 세겜 땅에 묻습니다. 요셉이 누군지 아시죠? 그는 거의 100년 동안 애굽 땅에서 살았어요. 그는 100년 동안 애굽 땅에서 살면서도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것을 믿음으로 바라봤어요. 그는 죽는 순간까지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을 때 자신의 뼈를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겼습니다. 모세, 여호수아, 엘리아셀, 요셉 하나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저들은 400, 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붙잡았고 400, 500년 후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창세기는 요셉의 죽음으로 끝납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죽음으로 끝납니다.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렇다면 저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저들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로 끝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죽어도 영원히 삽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끝났다는 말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죽어도 계속 진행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죽어도 영원히 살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사라질 때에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후대에 이르기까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나 쓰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무나 쓰시진 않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을 쓰십니다. 제가 지난주에 김용희 선교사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지긋지긋한 가난과 중학교 중퇴라고 하는 딱지와 술집 아들이라는 가정 환경으로 인해서 절망했습니다. 세상을 증오하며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셨어요. 하나님을 만난 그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재수 없이 태어난 망한 술집 아들놈이 아니다. 예수님이 날 대신하여 죽을 만큼 소중한 사람이다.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를 깨닫고 나중에 선교사로 헌신을 했어요. 하루는 김용희 선교사님의 생일 때 세계 곳곳에 흩어졌던 오남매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잔치 분위기죠. 근데 웬일인지 김용희 선교사님의 아내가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분위기가 좀 침울해졌어요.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자녀들이 아빠에게 생일 축하 메시지를 한마디씩 하기로 했습니다. 큰아들 충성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제가 아프리카에 있을 때 저를 방문하기 위해서 오신 거 기억나세요? 물론 기억나지. 아버지께서 그때 저에게 카드를 하나 주셨는데 그 카드에 뭐라고 쓰셨는지 기억나세요? 그래? 아버지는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가난한 기니 비사우라는 나라에서 선교 활동하고 있는 아들을 볼 때마다 한숨이 저절로 났대요. 수도도 없고 물도 없고 학교도 없고 10km나 빠진 아들이 너무나 안쓰러웠대요. 그래서 그것을 떠나기 바로 전날 밤에 아들에게 카드를 하나 썼어요. 아들 충성이가 아빠 생일 파티 때 아버지가 써준 글을 나눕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사랑하는 아들아, 우리 땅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자. 우리 땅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자. 아들이 생신을 맞이하는 아버지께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들에게 훌륭한 믿음의 선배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땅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아들이 한 말이에요. 우리 땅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납시다. 부전자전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주의 나라 세우는 교회로 쓰임받다가 하늘 복판에서 만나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늘 복판에서 만나길 원한다면 이 땅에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주어진 일에 충성하는 사람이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손해보는 자리에 필요하다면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희생하는 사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고비 아니라 고비 할아버지가 나타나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누구나 쓰실 수 있지만 아무나 쓰시지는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합당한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